야, 이거 포르투갈을 어떻게 이기지? 손흥민을 원톱으로 올리고 왼쪽에 자구영, 오른쪽에 황희찬. 이렇게 삼각편대를 구성을 하는 거야. 수비형 미드필더? 수비? 아, 수비식으로? 수비로 가면은 이승우? <laughs> 여기에 이승우를 박아놓고 선수비 후역습. 아, 이게 될까? 손흥민 손톱이다. 사상 첫 이승우 투입이야. 굉장히 파격적인. 마테우스 누니스는 누구지? 누네스. 아, 누네스. 야, 근데 가나가 우루과이 절대 못 잡나 본데요? 어? 잠깐! 경기에서 맞아. 우리가 그걸 빼먹었어. 베르나르두 실바. 혹시 호날두 견제보다 베르나르두 실바 견제를 좀 많이 해야 돼. 예. 그리고 누누 멘데스. 이 두 명. 우리나라도 왼쪽 측면이 되게 부실하네. 따지고 보니까. 오, 황희찬. 그렇지. 오! 야, 손흥민 마무리. 저건 해줘야 되는데. 야, 황희찬이 확실히 드리블 돌파가 된다. 뭔가 될 것 같아. 파해법을 찾았어. 뭔가 포르투갈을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이거 봐. 강상우가 아주 끈질기게 베실바를 붙어주고 있잖아. 어! 옵사이드지? 아, 나 PK인 줄 알았어. <laughs> 깜짝이야. 아, 뒷공간. 골대. 와.
야, 베실바, 한국은 무조건 베실바 붙어줘야 돼. 베실바 얘 무조건 붙어야 돼. 무조건 붙어야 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바로 그거야. 포르투갈은 베실바를 막아야 되네. 베실바 무조건. 제가 키워드야. 황희찬. 그리고 황희찬이 흔들어줘야 돼. 황희찬이 흔들어줘야 돼. 황희찬이 뚫어야 돼. 오, 까비. 이제 뭔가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황희찬, 그렇지. 황희찬, 그렇지. 황희찬, 황희찬. 황희찬이 흔들어주잖아. 그리고 지금 보시면 베실바가 힘을 많이 못 피고 있어. 그러니까 주앙 펠릭스 쪽은 그렇게 안 위협한데 베실바가 정말 무서워. 그러니까 왼쪽은 누누 멘데스, 오른쪽은 베실바. 오. 야, 저렇게 막아도 베실바, 이거 베실바 더블 마킹, 더블 마킹. 야, 베실바 어디 있어? 현재 최다 득점 선수. 야, 약발 유도까지. 다 걸어줘야 돼. 야, 베실바는 야, 어떻게 어떻게 비비고 있다. 나이스 김민재. Nice, nice, nice. 황인범. 그렇지, 크로스 좋아. 드디어 16강 가나?
뒷공간 털었다. 아, 와, 이거 이기는 것도 진짜 힘드네. 이승우, 손흥민. 아, 옵사이드인가? 지금 타구장 소식 이기고 있나? 아, 우루과이는 막시고메즈가, 가나가 우루과이를 못 이기네. 이승우, 승우야, 승우! 아, 좋다. 우영아 좋다. 강상우 좋다. 들어갔다. 아, 슛이 왜 이렇게 약해? 정우영은 오히려 수비적이긴 한데 기회도 은근 많이 나. 오! 됐어! 와! 됐다! 아! 아! 황소가 얘네다, 황소. 이러면은 조 1위 아닙니까? 와. 현재 못하고 있는 애 이승우. 아, 이승우 빼야겠다, 후반에. 황희찬이 겁나 잘했었고, 뭐 골을 넣었으니까. 베실바를 묶어야 돼. 베실바를 거의 행동 불가 상태로 만들어야 돼. 그리고 이승우가 지금 카드가 있어. 이승우 빠르게 빼주는 게 좋다. 세징야로. 세징야. 아, 근데 세징야가 중요한 순간마다 약간 삽질을 해서.
박지수, 이재성, 세징야. 그렇지, 손흥민. 와, 이 손흥민의 저 피니싱은 못 막는데. 흥존이다, 흥존. 아, 까비오. 교체. 야, 뭐야, 브루노 페르난데스 들어왔어. 야, 이러면은 약간 상황이 좀 달라지죠. 황희찬이 이제 체력이 앵꼬 났다. 너무 너무 뛰어가지고. 이러면은 아니요, 정상빈 투입. 올 때가 왔지, 정상빈. 그리고 상대 선수 어디 있어? 들어왔나? 야, 브루노 페르난데스 들어왔다. 부패 자리 어디야? 부패는 압박 정도만 해주면 될 것 같아. 압박 정도만. 아, 한 골 차기긴 한데 브루노 페르난데스 얘 압박해줘야 돼. 패스, 쟤 패스 무서워. 와! 아, 난데없이 까르발류가? 저기 손흥민 존 아니에요? 저 위치가? 그죠? 맞죠? 맞죠? 딱 손흥민 그 자리인데? 아, 안돼, 안돼, 다 왔어. 안돼. 아, 제발, 잠깐만. 비기면 어떻게 돼? 아, 비기면, 비겨도 올라가. 잠깐만. 어? 가나가 한 골 넣었는데? 어? 가나가 한 골 넣었어.
<laughs> 베실바, 베실바. 우리 교체 카드 없잖아. 아, 한 장 있구나 아직. 아, 한 장이 있는데 남은 한 장을 쓴다면은 이재성 빼고 손준호를 넣는 게 더 낫지. 이제는 막아야 되니까. 20분 틀어 막아야 돼. 아, 지지만 않으면 되는데. 아, 제발 포르투갈 봐줘. 무티뉴, 까르발류, 호날두, 게데스 들어온다. 베르나르도 실바. 안돼, 제발. 어우, 막았다. 남은 시간 15분. 아, 남은 시간 10분. 와, 올공. 왜 이렇게 열심히 하냐 얘네들. 아, 진짜. 오, 우와. 와, 큰일났다. 와, 얘네들 막 몰아붙이는데요? 미치도록. 아, 제발. 다 끝났어. 3분 다 왔어. 제발. 오! 와, 됐다. 됐다. 이제 끝났다. 아, 16강. 와. 후.